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감사한 하루, 좋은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주인은 누굽니까? 당연히 우리의 주님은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가 불과 팔십 년 전, 구십 년 전에 살았다면 사실은 조선에는 그렇게 양반의 비율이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주인님을 모시고 살았던 거죠. 마님을 모시고 살았죠. 누구 밑에 종으로 있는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원래 신분이 비천하고 천한 사람들은 종으로 사는 것이 당연할지도 모르지만 어, 신분이 천하지도 않은데 누군가의 종이 되라고 말하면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오늘 예수님을 로마의 한 백부장이 찾아옵니다. 백부장의 아래는 백 명의 군사들이 있습니다. 자기 수하에 백 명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집에도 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권세가 높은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이나 자신의 부모가 아니라 자기 밑에 있는 하인의 중풍병이 몹시 괴로워서 고통스러워하는 하인을 위하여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고백이요, 주여라고 시작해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 사람들은 그닥 있지 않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한참 따라다니면서 선생이라고 불렀지요. 주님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쉽게 있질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만난 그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권세가 있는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도 백 명의 부하들에게 주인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종들에게 주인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병든 종을 낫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데에 예수님께서 친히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셨지만 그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옵니다. 주님이, 예수님이 얼마나 존귀하고 귀하신지 이방인인 자신의 집에 들어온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자신은 정말 종 중에서도 주인을 함부로 맞이할 수 없는 그러한 낮은 자, 종을, 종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지요. 그런 예수님이 그 백부장을 보고 놀랍게 여기며 이스라엘 중에서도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고 그의 믿음을 칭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주인이 정말 예수님이십니까? 혹시 예수님보다 더욱더 귀하게 생각하고 더욱더 모시기 원하는 물질이 주인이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내 자녀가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고 내 자녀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자녀에게 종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백부장은 예수님이 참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종이 되어서 주님을 종, 주인이라고 부른 것처럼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주인을, 주님을 따라가는 백부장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돌이켜서 내가 주인 삼았던 것이 세상이었는지 예수님인지를 돌아보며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는, 기꺼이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종이 되겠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픈 하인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고쳐주신 예수님처럼 오늘도 우리가 아프고 연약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권한임 장, 권한임 사모의 아버지 권호한 장로님과 권임이 자매님, 그리고 데이빗과 승리의 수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아울러서 우리 김영재 목사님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따라 나갑니다. 세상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이 나의 참 주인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백부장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프고 연약한 우리의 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권호한 장로님과 권임이 자매와 그리고 데이빗과 승리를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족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김영재 목사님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강건하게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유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치유하여 주세요. 우리 그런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